꿈과 사랑의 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지금부터 3월 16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6장 주음성 외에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시편 95편 말씀 95편 1절부터 11절 말씀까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95편 전체 말씀입니다. 1절부터 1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어떤 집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집사님이 암에 걸렸는데 이제 수술을 받으려고 했더니 의사가 그러는 겁니다. 환자분, 제가 수술을 하긴 하지만은 이 결과는 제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이제 물은 겁니다. 그게 뭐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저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는 수술을 할 수밖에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수술을 받겠습니다 하고 이제 대답을 하고 목숨을 건 수술을 받았습니다. 어렵게 수술을 받고도 뭐 몇 차례 어려운 고비를 넘기고 죽을 고비를 몇 번 넘겼습니다. 항암 치료 받고 이렇게 정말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나서 겨우겨우 건강을 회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퇴원해서 집에 와서 처음 교회 예배를 드리러 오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울고, 들어왔는데 그 찬양할 때 그 찬양단의 그 찬양 소리에 막 감격해서 울고, 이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그게 다 자기한테 하는 말 같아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울고, 정말 생애 가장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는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리라. 주님이 그 가라는 곳에 가고, 정말 이제부터 내 인생은 여분으로 사는 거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며 살리라 이 결단을 했는데, 그런 결단이 한 달도 못 가는 겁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마음은 여전히 밋밋하고 아무 감흥도 없고, 입술에는 불평과 원망이 나오고, 눈물은 다 메마르고 찬양이 없어졌습니다. 아무 기쁨도 감동도 없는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8절에 보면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어떻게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완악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카사라는 단어인데 이게 두 가지 의미가 합쳐져 있어요. 하나는 제 고집을 피우는 것이고 하나는 마음이 딱딱해지다라는 이 두 가지 뜻이 합쳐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 포로라는 단어인데 어리석게 되다, 무디게 되다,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 고집을 꺾지 않고 마음이 굳어져서 느끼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그 자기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왜 원망하고 불평하느냐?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런 것입니다. 남을 무시하고 감동도 없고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깨달음이 없습니다. 교만합니다. 그런데도 더 안타까운 것은 자기의 마음이 그렇게 완악하고 교만한 것 자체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완악함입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예로 드냐면 므리바 사건과 마사 사건을 예로 드는 겁니다. 이 므리바와 마사는 이제 사실 같은 사건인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하나님께 대하여 원망하고 불평했던 사건입니다. 그때 모세가 반석을 치니까 물이 쏟아져 나와서 그들이 목마름을 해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이 뭐냐? 전에도 그 똑같은 일을 겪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원망부터 했다가 하나님께서 마라에서 그 물이 없어 고생하는 그들을 향해서 단물을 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시원한 물을 마셨으면 이번에 물이 없더라도 하나님 앞에 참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했으면 될 터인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지 못하고 원망부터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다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삶으로 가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불신을 가지고 있느냐? 그 원인을 완악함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므리바에서 마사에서 너희가 했던 것처럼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라. 마음을 옛날 버전으로 표현하면 강팍하게 하지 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10절에 보니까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다고 돼 있어요? 근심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지내는 그 기간 내내 속을 썩였다는 거예요. 마음이 답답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만 생각하면 마치 여러분들에게 혹시 그런 시절이 있었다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자식 하나 있는데 그 자식이 너무나 속을 썩여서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답답하고 어떻게 할 길이 안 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1절에 보니까 그러면 이렇게 완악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안식이라는 것은 가나안 땅이거든요. 목적지예요. 결국 우리가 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 가게 되는 그 땅, 그 안식의 땅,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의 상태 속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을 가만 내버려 두면 자꾸 완악해집니다. 자꾸 완악해져서 제 고집으로 살게 돼요. 근데 그 완악함의 그 결정체는 뭐냐면 그 완악함을 깨닫지도 못하는 겁니다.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뜨거운 것이 닿아도 뜨거움을 느끼지 못하고, 이게 칼로 이렇게 팍 쑤셔도 그것이 아픈 줄을 모르는 상태가 된다면 그건 정말 큰 그 고통이 되겠죠. 그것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문둥병이나 이런 걸 왜 무서워하죠? 느낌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살이 떨어져 나가고 귀가 떨어져 나가고 이게 눈이 흘러내리고 이렇게 해도 그 느낌이 없어져서 그걸 이게 어떤 상태인지 자기 스스로 자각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기를 원하느냐? 새롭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부드럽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11장 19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마음, 새로운 마음, 성령을 경험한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는 일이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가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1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2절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은 이 완악한 마음과 반대되는 마음이죠. 부드러운 마음, 새 마음, 성령으로 충만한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하는데 왜 예배나 감사나 찬양이 안 나오냐? 마음이 완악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완악하게 돼서 그 완악한 마음 때문에 입이 굳어지고 눈이 굳어지고 귀가 굳어지고 들리지 않고 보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부드럽게 되면 저절로 풀 한 포기를 봐도 구름 한 점을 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전에 우리 교회도 왔습니다마는 그 박효진 장로님이라고 교도관이었던 그분이 그 지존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다라는 책에도 나오는데, 지존파에 김현량이라는 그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이 김현량이가 잡힐 때 뭐라 그랬냐면, 내가 나를 낳은 우리 어머니를 죽이지 못한 것이 천추의 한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죠. 야, 어떻게 아무리 그 마음이 완악해도 저럴 수가 있는가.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교도소 안에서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결국 그 시간이 돼서 사형 판결을 받게 돼서 사형 집행을 당하게 될 때, 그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모르고 성경을 몰랐을 때에는 눈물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알고 난 후부터는 조그만 일에도 눈물을 흘리고 이렇게 슬픔을 느끼는, 안타까움을 느끼는 어린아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주님은 어떤 분이시길래 제가 옛날에 가졌던 강한 마음을 다 없어지게 만드셨습니까? 하는 그런 고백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완악하던 그 마음이 무너지고 눈물을 흘리고 부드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있는 모든 증오와 원망과 불평과 상처들을 다 걷어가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진리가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그것을 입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은 예수를 믿어 마음이 부드러워지니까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95편은 우리에게 마음이 부드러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귀한 삶의 고백과 예배와 감사와 찬양, 이것을 우리에게 적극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삶이 이와 같은 은혜와 감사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완악한 마음을 걷어가시고 이 새봄에 마음이 부드러운 옥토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많은 열매를 맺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 모두를 위해서, 교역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